오늘은 마지막 절기 초막절. 초막 자체는 이름이 수카라고 해요. 초막절, 절기 이름은 수콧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라암셋을 지나서 숙곳이라는 데 도착해요. 이렇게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도 이 초막절을 지냈다. 그렇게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초막절은 모세와 함께 지냈던 광야 생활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그런 절기예요. 그래서 모든 추수가 이제 초막절에 끝납니다. 그래서 모든 곡식을 저장한다 해서 수장절입니다. 자, 초막절이란 레위기 말씀 23장 레위기장 절기장이죠. 마지막 장이에요. 23장 전체가 7개 절기를 설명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지막 초막절, 너희는 7일 동안 초막에 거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래서 초막절의 초막, 다른 이름이 장막이에요. 장막. 근데 장막은 약간 영적인 의미예요. 초막은 말 그대로 텐트고 장막은 대부분 성경에 나와 있는데 이제 장막은 약간 영적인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데 마지막 심판날에 이제 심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심판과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장막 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가지고 이제 우리를 신부로 데려가실 거예요. 그거를 기쁨으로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절기입니다. 페스티벌이에요. 축제예요, 축제. 이날은 슬픈 게 아니라 너무너무 기뻐서 7일 내내 엄청난 축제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이름이니까 이름이 장막절 이름이 3개예요. 초막절, 다른 이름 장막절, 다른 이름 수장절. 수장절은 이제 과일을, 1년 동안의 과일을 추수하는 거예요. 이거를 교회에서는 추수감사절로 드립니다. 11월 셋째 주에 드리는데 원래는 이제 9월 달이에요. 그래서 저장한다는 뜻이에요. 7가지 작물이 이스라엘에서 나오는 7가지 작물은 보리, 밀, 올리브, 포도, 대추야자, 석류, 무화과, 무화과, 석류. 이렇게 7가지 절기입니다. 7가지 작물입니다. 이것들을 이제 다 이제 수확을 해가지고 이제 창고에 저장하는 절기가 무슨 절이요? 수장절. 마지막 추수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상징해요. 이 마지막 추수예요. 더 이상 추수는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상징하고 그날을 기다리며 사는 삶을 의미한다. 기억하세요. 이게 장막절의 의미예요. 하나님 우리 영혼을 거두시잖아요. 마지막 하나님 나라, 그 궁극적인 하나님 나라를 말하고 있어요. 성경에 보면 거하심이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으로 거하신 게 다 장막이에요. 성막도 장막이에요. 성전도 장막이에요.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것도 장막이에요. 초막절의 의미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역사적인 의미는 출애굽이에요. 출애굽에 이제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회고하는 거예요. 이 축제를 하는 이유가 광야에서 그랬지. 근데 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새끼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너 하나님 어떤 분인 줄 알아? 엄마는 경험했는데 아이들은 경험 못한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만 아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게 이 장막절이에요. 자, 역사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나님이 출애굽해가지고 광야에서 살았던 그 의미가 초막절이고, 그 농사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작물을 비를 주시고 해를 주셔서 먹게 하시는 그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과거, 현재, 미래가 만나는 공간과 시간이 초막절이라는 거예요. 초막절이라는 절기는 내 과거, 내 현재, 나의 미래. 과거에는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셨어요. 광야에서. 그리고 현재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갔잖아요. 광야에서 함께 하셨던 임마누엘 했던 하나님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갔는데 여전히 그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임마누엘 하신 거 믿습니까? 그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저희가 누리고 있습니까? 그러면 진짜 자유케 되죠. 미래에 장차 들어가게 될 그 궁극적인 하나님 나라까지 사모하게 하는 그게 초막절의 의미예요, 여러분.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제일 중요한 절기예요. 절기 중에 절기, 축제, 페스티벌, 잔치 이런 두 가지 역사적인 의미, 농사적인 의미, 역사적인 의미, 농사적인 의미, 과거, 현재, 미래의 공간과 시간이 있다. 아까는 레위기 23장 말씀 읽었어요. 신명기에는 광야 생활이 있거든요. 신명기 말씀에는 거의 비슷한 말씀인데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수장한 후에 여기 안에는 7가지 작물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타작마당 포도주만 나왔는데 아까 얘기한 밀, 보리, 포도, 무화과, 석류 이 7가지가 다 들어있어요. 수장이 뭐죠? 거둔 후에 7일 동안 초막절을 지켜라. 절기를 지킬 때는 너, 네 자녀, 노비, 성중에 거하는 모든 사람, 객, 그러니까 모두가 함께 해야 돼요. 이 초막절은요, 언제까지 지내는지 아세요? 영원히 지냅니다. 영원히. 성경에 보면 영원히 지낼 절기라고 나와요. 그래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이 있어요. 예루살렘이에요. 성전인데 7일 동안 절기를 지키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절기를 지키면 모든 모든 물산, 내 손에 대는 일, 모든 일에 복 주시는데 그것을 온전히 즐거워해라. 즐거워하는 절기입니다. 7일 동안 지킵니다. 7일 동안 지키는 거는 중요한 거예요. 절기 중에 하루 지키는 게 있고 7일 지키는 절기가 있는데 7일 지키는 절기는 무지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7일 동안 어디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곳 예루살렘에서 초막을 짓고 성전에서 특별한 제사를 드립니다. 총 203마리, 203마리가 죽어요. 송아지, 양, 그 다음에 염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오제사 배울 건데 번제, 네, 소제, 속죄제, <laughs> 속건제, 화목제 5가지가 다 드려지는 이제 그런 어우러지는 그러니까 페스티벌이에요. 이 제사를 지내면서 숫송아지가 하루에 13마리부터 시작해갖고 점점 한 마리씩 줄어서 70마리를 잡아요. 이게 이제 모든 민족을 말한다고 해요. 72.
성전에서 특별한 제사를 드리고 낮에는 성전에 물을 떠다가 물을 부어요. 번제단에 물을 붓습니다. 그걸 이제 붓는 걸 전제라고 해요. 전제. 원래는 포도주만 부어요. 근데 이날에 물을 붓습니다. 밤에는 뭐 할까요? 밤에는 성전을 환하게 밝히는 불의 축제를 합니다. 축제가 시작될 때는 제사장들이 할 일을 이렇게 분배해요. 그래서 누구는 제사, 희생제사 드리고 짐승 잡고, 그 다음에 누구는 실로암 가서 물 떠오고, 누구는 이 시내 버드나무 흔들어야 돼요. 이 버드나무. 우리가 버드나무 같은 존재더라고요. 버드나무는요, 따오는 즉시 죽어요. 물이 없으면. 생수와 바람을 상징하는 성령과 함께 두 제사장의 무리가, 이 희생제사를 담당하는 제사장은 성전에 있겠죠. 이 두 무리가 성전을 향해 갈 때 진리의 성령께서 성전에 임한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령을 모르잖아요. 이 사람들은요. 이 성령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무의미한 이 굉장히 비유가 많거든요. 모든 게 다 비유예요. 지금 아까 얘기한 물은 성령을 상징해요. 포도주, 예수님의 피를 상징해요. 은잔, 그 다음에 이 버드나무, 나팔, 모든 게 다 상징인데 이런 상징을 그냥 다 지키면서도 아직도 안 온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뭐가 다른가요? 다 알고 있고 다 믿고 있고 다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가 다르냐고요. 자, 첫 번째는 물의 예식 보겠습니다. 물의 예식은 이사야서 12장에 이렇게 나와요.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른다. 이사야서 말씀을 가지고 얘네가 진짜 물을 길어요. 어디서 물을 기냐면 여기가 실로암이에요. 실로암하면 뭐가 생각나죠? 실로암에서 물을 금대접에 물을 떠가지고 가가지고 번제단에 붓습니다. 이거는 광야에서 반석에서 계속 물이 나왔어요. 그걸 기억하고 하나님이 계속 비를 내려주셔서 현재는 농사가 잘 돼야 되죠. 그래서 올해도 내년에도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내려주시기를 간구하는 거예요. 제사장들은 이거 일이에요. 마치 조선시대에 그 기우제 지내는 것처럼 정말 이 제사장들이 이게 진짜 기우제를 지내는 거예요. 비를 내려달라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제 메시아가 와서 토라를 통한 생명의 물을 내려주시기를 간구한대요. 이렇게 간구하고 여기 나오는 이 생수는 생수와 포도주를 같이 부어요. 이 물하고 포도주와 같이 붓거든요. 이게 은잔에다가 부어가지고 그건 예수께서 쏟으신 물과 피를 상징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마치 성막의 기구들이 하나하나 다 예수 그리스도인 것처럼 다 예수님을 상징해요. 이 절기 안에 들어있는 모든 이런 시츄에이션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예수님을 상징하고 모든 그런 물건들 이런 것들이 다 예수님을 상징해요. 얼마나 기가 막힌지 몰라. 이렇게 물의 축제를 합니다. 그리고 밤에는요, 불의 예식을 해요. 불의 예식을 하는데 뜰이 있어요. 이방인의 뜰이 있고 여인의 뜰이 있고 제사장의 뜰이 있습니다. 점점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근데 그 중간에 있는 여인의 뜰 네 곳에 큰 황금 촛대에서 불을 붙여가지고 그 불을 바라보게 하는데 이 불이 얼마나 환하냐면 예루살렘 전체를 밝힌대요. 그래서 광야 생활 중에 하나님이 불기둥으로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얘네 얼마나 시청각적이에요. 아이들에게 가르치는데 이 절기를 통해서 시청각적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말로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절기가 다 그거거든요.
리허설인데 항상 자녀들, 유월절부터 그래요. 자녀들 불러가지고 얘네들과 같이 절기를 기억하게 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호산나 라바는 위대한 구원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그 마지막 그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까지 흔드는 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냥 흔드는 게 아니에요. 종려가 어떤 거냐면요. 종려는요, 어떤 <laughs> 상황에서도 죽지 않아요. 승리를 상징해요. 그 세 가지 나무 중에 종려나무는 그날에는 은나팔 3번 불고 제단 주변을 7번 돕니다. 매일 한 바퀴 돌다가 마지막 날 7바퀴 돌아요. 매일 한 바퀴 돌다가 마지막 날 7바퀴 돌면서 이 호산나 라바 예식을 행하면서 네 종류의 식물, 아까 얘기한 네 가지를 흔듭니다. 레위기 23장에 보면 초막절 첫날에 아름다운 나무실과 레몬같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세 가지 나무까지, 종려나무, 무성한 나무, 시내버들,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묶어요. 묶고 이 손에는 열매를 들고, 왜 이 짓을 할까요? 여기에는 나무까지 세 개를 모아서 들고, 그리고 토라를 다 지켰다고 하잖아요. 자, 이래 동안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축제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니까 이 네 가지 작물이 아주 아주 재밌습니다. 종려, 무성한 나무가지, 버드 나무가지. 다 이제 얘네 이제 에트로그라고 하거든요. 레몬인데 무가 맛이 나고 노란색이에요. 자, 이게요, 사람의 상태를 말해요. 맛과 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게 이제 뭐 그런 거죠. 여러 가지 부류의, 네 부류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런 걸 의미하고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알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뜻이 있고요. 우리 생명을 붙드시는 얘는 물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주님으로 시내버들 같은 내가 죽지 않고 징계를 받아도 살아있으며 사단이 죽이려 해도 결코 죽일 수 없는 자, 종려나무입니다. 오직 생명의 주관자이자 생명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우리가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이제 아르바 미님이라고 이렇게 유명한 말이더라고요. 그 아름다운 나무의 실과는 가나안 땅의 풍성한 수확물이고요. 나머지 세 가지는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고 있는 우리의 생명을 상징한다. 다 상징이죠. 자, 버드나무는 꺾어버린 즉시 마르고, 두 번째 무성한 가지의 이름이 도금양이더라고요. 도금양은 꺾어놓아도 며칠은 살고, 종려나무는 꺾을 수 없는 불사조나무. 모두 물, 즉 생명과 연관이 있어요. 요한복음의 기가 막힌 비밀 알려드릴게요. 1장부터 물이에요. 1장부터 물, 2장도 물, 3장도 물, 4장도 물, 5장도 물, <laughs> 6장도 물, 7장도 물. 7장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요한복음은 열자마자 생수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더라고요. 구약에서도 지켰어요. 구약에서 성전과 관련된 거는 다 초막절이에요. 명절, 그 다음 명절 끝날 신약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이제 솔로몬 성전이 완공되고 나서 역대 5장에 보니까 7월 절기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스룹바벨도 와서 성전 짓죠. 네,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느헤미야 성벽 짓죠. 히스기야 요시야 왕 종교개혁하죠. 전부 다 이 초막절 장막절과 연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7장 2절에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십니다. 근데 한 번에 안 오세요. 쭉 읽어보면 14절까지 사연이 있어요. 14절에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이제 성전에 올라가서 가르치기 시작하세요. 그리고 37절에 오니까 명절 끝날에 마지막 날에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이 외친 게 두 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외치세요. 외쳐 이르시되. 아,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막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어요. 예수님 음성이 막 들리는 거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이 사람들은요 지금 이 생수를 떠서 번제단에다 부으면서 뭐 하고 있어요? 비 내려달라고 빌고 있잖아요. 근데 주님이 이때 짜잔 나타나셔가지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내가 그 생수의 근원이다. 못 알아들었죠. 우리는 알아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그 헛된 생수가 아니라 그 물이 아니라 내 소원을 위해서 간구하는 그게 아니라 정말 주님이 그 생수인 거. 주님을 먹고 마시면 네, 이게 복음이지 않습니까? 그걸로 내가 갈증이 해소되고 내 모든 욕망이 내 모든 중독이 끊어지는 얼마나 싸우겠습니까? 육과의 전쟁. 젊고 예쁘고 얼마나 에너지도 많고 누구든지 목마르고 우리가 목말라서 중독에 걸리는 거예요. 요즘에 복변화 강의 들으면서 막 욕망이 막 춤추는 그런 메타버스 상의 그런 이야기들 들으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저희는 이 욕망에 목마르면 안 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우리 안에도 욕망이 있지 않습니까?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 자, 구속사의 관점으로 초막절 보겠습니다. 나팔절은 이게 다 7월에 있습니다. 7월 1일에 나팔절, 7월 10일에 대속죄일, 7월 15일 날 네, 장막절. 그래서 이걸 하나로 봅니다. 다 예수의 재림과 최후 심판과 심판이 끝난 하나님 나라를 상징합니다. 초막절의 목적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비유적으로 분명히 말하고 있고 육신의 삶은 초막에서의 삶이에요. 우리 나그네 삶이에요. 재밌는 게 있는데 손님을 초대해요. 이 스콧에 어떤 손님을 초대하냐면요. 7명을 초대해요. 성경에 나오는 나그네 삶을 살고 간 아브라함부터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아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7명의 사람을 초대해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식사를 대접해요. 얼마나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노력합니까? 구약에 머물러 있지만 우리의 목적지는 영원한 하늘나라입니다.